제가 이천십 년도에 이제 거제 왔는데 그 당시에는 뭐 외국인들이 주로 서양 사람들이 엄청 많았어요. 음, 근데 요즘은 서양 사람들은 다 거의 다 가버리고, 어, 이제 있는 사람들은 주로 이제 아시아인, 어, 그러니까 그 뭐, 어, 스리랑카, 뭐 네팔, 어, 거의 한 오십, 오십 개국 정도에서 와 있대요. 그 지금 한화조선 그 관계자 말을 어, 빌리면은 한 오십 개국 정도의 사람들이 와 있는데 조선소에 음 그러니까 그 소통이 굉장히 힘들죠. 어, 이 사람들이 어느 정도 한국말 그 교육을 받고 오기는 했습니다만은 어, 이렇게 업무에서 이렇게 소통할 정도가 어, 못 되고, 어, 특히나 요즘 그 공정사무소에 오는 사람들 보면은 어, 주로 이제 가족을 초청하기 위해서 옵니다. 제일 많이 오는 사람들이 그 스리랑카 사람들, 어, 엄청나게 많이 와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이 이제 한국말이나 영어, 영어를 좀 하면 제가 <laughs> 영어로 이제 소통이 되기 때문에 어, 쉬운데 한국말도 못하고 영어도 못해요. 그럼 도대체 이제 뭐 이걸 공증해 주세요. 주로 이제 초청장하고 신원보증서 이런 거거든요. 공증해 주세요라는 말 자체도 잘 못하고. 어, 그런데 비해서 이제 그 네팔 사람도 제가 좀 아는데 네팔 사람들은 상당히 영어를 잘해요. 어, 한국말도 잘하고. 어, 아무래도 그 스리랑카는 이제 열대 지방이고 이 이제 조금 뭐라 그럴까 공부하기도 힘들겠죠. 사실 그렇게 더운 데서 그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? 예, 한여름에 그 엄청 더울 때는 공부 못하죠. 그냥 쉬는 거죠. <laughs> 그런 차이가 있는 것 같고 네팔은 그래도 이제 고지대고 뭐 시원하니까 어, 그 사람들은 충분히 공부할 수 있는 그런 입장이고. 음, 근데 왜 스리랑카 사람들이 이제 유독 그렇게 많이 우리 사무실에 오느냐 하면 이 사람들이 가진 어, 비자는 이세븐이라 해가지고 상당히 이제 기술이 있을 때 받는 비자고 이세븐 비자를 가진 사람은 그 초청을 어, 할 수 있대요. 음, 그래서 보통 이제 자기 부인이나 어, 아이를 이제 초청해서 같이 사는 거죠.
음, 이 사람들이 보면은 그 뭐 월급 명세서 이런 것도 가져오는데 거의 한 이 이제 잔업까지 하고 해서 한 삼백만 원 정도 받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보통은 이제 평소에는 어, 한 두세 명이 같이 그냥 이렇게 원룸에서 살다가 이제 얼마나 보고 싶겠어요. 뭐 결혼한 지 몇 년 되지도 않았고 신혼이고 애들도 막 두 살, 세 살, 네 살 어린 아이들인데 엄청 보고 싶겠죠. 그러니까 초청을 해서는 이제 원룸을 빌려서 이제 같이 사는 거죠. 그 부인이 와서 이제 취업을 할 수 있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. 음, 어쨌든 그런 상황이고, 어, 제가 처음에 이제 이천십 년도 왔을 무렵에는 이 서양 사람들이 엄청 많이 있었거든요. 그 동남아 사람, 아시아인은 뭐, 어, 보기 힘들었는데, 그러니까 지금 그 관계자, 조선소 관계자 이야기를 들어보면은, 어, 그 당시하고 지금하고 이제 그 조선에서의 그, 어, 업무 자체가, 어, 프로젝트 자체가 많이 달라졌다는 거죠. 그 당시에는 이제 해양 플랜트라고 해서 그 해양에서 어, 석유를 바로 시추를 해서 그걸 바로 이제 정유를 해서 뭐 수출하는 식으로 그런 엄청난 그 해양 플랜트 사업을 했기 때문에 그게 관련된 그 서양 기술자들이 많이 필요한 것이죠. 어, 예를 들어서 유럽의 뭐 스코틀랜드, 뭐 영국, 그다음에 뭐 어, 노르웨이, 어, 뭐 프랑스, 독일 다 있었고, 어, 그다음에 뭐 미국, 뭐 어, 남미 쪽에 뭐 브라질, 그다음에 아프리카에 뭐 앙골라, 하여튼 많이 있었거든요. 음. 근데 이제 지금은 이제 그런 조선소의 업무 자체가 주로 엘엔지선을 하다 보니까 그런 어떤 고급 기술자는 필요 없고, 어, 주로 이제 그 용접하는 사람들, 어, 그런 사람들이 주로 아시아 사람들 위주로, 어, 동남아뿐만 아니라 그 중동 쪽에 뭐 우즈베키스탄이라든지 뭐 저쪽에 몽골이라든지 어, 많이 있습니다. 어, 저쪽 아프리카 쪽에 뭐 모로코 이런 데서도 오고요. 음, 그러다 보니까 이 거제 이제 그 일반 거제 시민들 입장에서는 거제 경기가 어떠냐 이렇게 하면은 이 식당이나 그 어떤 아파트 값 이런 거는 엄청 어, 안 좋다고 봐야죠. <laughs> 왜냐하면 이, 이 아시아 사람들이 어, 돈을 안 씁니다. 돈을 유일하게 쓰는 거는 이제 마트에 큰 마트에 가서 이제 필요한 걸 사서 이제 자기 어, 원룸 또는 기숙사에 가서 이제 같은 그 나라 사람들 친구들하고 같이 노는 거죠. 그러니까 식당에 가면은 엄청 비싸니까 어, 뭐 한국 사람 입장에서는 아니지만은 자기 이 나라 어떤 물가에 비해서는 뭐 한 십 배 이상, 한 이십 배씩 이렇게 되는 곳, 곳이니까 참 그 쓰기 힘들죠. 그래서 식당이나 뭐 아파트 값, 부동산 경기 이런 거는 엄청 그 잘 안 된다고 볼 수 있고, 대신에 유일하게 되는 게 이제 그 대형마트. 대형마트는 이제 일단 값이 싸니까 어, 거기에 가서 이제 물건을 산다는 거죠. 대형마트 어, 또는 그 원룸. 원룸은 상당히 수요가 많아진 거죠. 음, 그런 상황입니다. 어, 그래서 뭐 세상은 자꾸 이제 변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 어, 그 당시는 서양 사람들이 사실은 그 기술 고문 같은 사람들이 월급을 엄청나게 받았거든요. 어, 저도 듣고 상당히 놀랐는데 월 삼천, 사천 막 그런 식으로 받으니까 돈을 잘 썼죠. 그러니까 그 그쪽에 이제 그 사람들을 이렇게 에, 그 어, 돌봐주는 케어해주는 그런 에이전시, 에이전시도 많이 있었, 있었죠. 음, 그래서 무슨 뭐 그 부인들은 또 와서 그냥 노는 사람들이니까 잘 놀 수 있도록 뭐 도와주기도 하고, 어, 여기 와서 뭐 공증을 받는다든지 뭐 여행을 한다든지 또는 집을 얻는다든지. 어, 그 당시 그냥 그 고급 아파트 그냥 가구까지 다 딸린 아파트를 어, 월세를 거의 한 삼백만 원 이렇게 받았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열 군데만 빌려줘도 삼천만 원이지 않습니까? 그런 식으로 돈을 버는 사람들이 많이 있죠. 음, 그, 그런 식으로 시작해서 나중에 큰 기업체가 되기도 하고 그랬는데 지금은 상황이 많이 바뀌었습니다. 어, 그래서 이제 외국인도 그 당시 외국인하고 지금 외국인은 완전히 다른 나라 사람들이다. 음.